굶어죽는 아이들은 차라리 먹어버리면 되지 않겠소?
이 한마디가 귀에 꽂히는 순간 듣는 사람은 경악합니다.
뭐라고? 아이들을 먹어버리자고?
상식적으로는 차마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말이죠. 그런데 바로 이 금기를 깨뜨리는 순간 우리는 멈춰서서 생각하게 됩니다. 도대체 왜 이런 말까지 해야 했던 걸까? 바로 이것이 풍자의 힘입니다. 세상을 향해 귀를 틀어막고 싶을 만큼 불편한 진실을 들이밀어 결국은 외면할 수 없게 만드는 것. 오늘은 18세기 아일랜드의 풍자 작가 조너선 스위프트의 기념비적인 사회비판 에세이 겸손한 제안을 다룹니다. 이 작품은 겉으로만 보면 끔찍하게 잔혹한 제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이들을 도살해 식량으로 팔자는 주장, 그럴듯한 계산과 조리법까지 덧붙인 계획, 읽는 이로 하여금 소름이 돋게 만드는 서술들. 하지만 그 잔혹한 외피 속에는 가난한 이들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부담과 통계로만 취급하던 지배층과 정부를 향한 날카로운 비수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글이 던지는 비수는 300년 전 아일랜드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에도 똑같이 적용되죠. 아이들은 미래 세대라면서도 정작 부모들이 감당해야 하는 양육비와 교육비는 하늘을 찌르는 사회. 청년들은 노령만 외치는 분위기에 지쳐 있는데 정부는 그들을 고작 출산율 통계나 취업률 그래프로만 바라보는 사회. 노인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빈곤에 시달리면서도 세금 부담이라는 숫자로만 계산되는 사회. 스위프트가 비꼬았던 아일랜드의 지배층과 정부의 모습이 오늘 우리 앞에서도 거울처럼 되비칩니다. 그렇기에 겸손한 제안은 단순한 고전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불편하지만 반드시 직시해야 할 질문을 던지는 살아있는 사회 비판의 칼날이죠. 그럼 이제 스위프트의 소름 끼치는 제안에 숨겨진 날카로운 비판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18세기 아일랜드. 거리에는 굶주린 아이들이 넘쳐났습니다. 해골처럼 앙상한 얼굴로 길모퉁이마다 여자와 아이들이
한 입만, 제발 한 입만.
하고 구걸을 했습니다. 아버지들은 일자리를 찾지 못해 집에 돌아가지 못했고 집안에서는 아내와 아이들이 배고픔에 울부짖었습니다. 아일랜드는 영국의 식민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부는 일부 지주와 지배층이 독점한 상황. 대다수 민중은 굶주림 속에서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이 참혹한 현실 앞에서 스위프트는 세상을 뒤흔드는 제안을 내놓습니다. 그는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목소리로 글을 시작합니다.
나는 이 나라의 빈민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방법을 발견했소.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귀를 곤두세웠습니다.
뭐라고? 해결책이 있다고?
굶주림과 절망으로 가득 찬 시대에 그런 말은 마른 땅에 떨어진 빗방울처럼 모두의 시선을 붙잡았습니다. 그러나 스위프트의 다음 문장은 그 기대를 산산이 깨뜨리며 사람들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가난한 아일랜드 부모들은 자기 아이들을 잡아먹으시오.
순간 방 안은 깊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숨소리조차 멎은 듯한 침묵. 사람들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뭐라고? 아이들을 먹으라고?
누군가는 중얼거렸습니다. 옆에 있던 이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어떤 이는 손으로 입을 틀어막은 채 당장 토할 듯 휘청거렸습니다. 그들의 머릿속엔 끔찍한 상상이 스쳤습니다. 자신의 품에 안긴 갓난아이, 아직 젖냄새가 나는 아기의 살을 칼로 저미고 가마솥에 넣는 장면. 식탁 위에 올려진 작은 접시, 그 위에 놓인 건 고깃덩어리가 아니라 천진한 얼굴을 가진 아이의 살점. 이 상상을 내던지고 싶은 순간 스위프트의 목소리가 다시 울렸습니다. 그의 말투에는 어떤 동정도 감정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회계사의 보고서처럼 차갑고 이성적이었습니다.
나는 진지하게 말하는 것이오. 아이들은 7, 8살이 될 때까지는 노동력도 없고 부모에게는 짐일 뿐이오. 하지만 한 살 먹은 아이는 영양가가 높고 고기가 부드러우며 구워도 좋고 삶아도 좋고 국물로 끓이면 더욱 별미가 될 것이오. 상류층 식탁에서라면 최고의 진미로 환영받을 터이지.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스위프트는 태연하게 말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그는 계산기를 두드리듯 차갑게 수치를 나열합니다.
게다가 한 해에 최소 12만 명의 아이들이 태어나오. 그중 절반을 식용으로 내다 판다면 부모들은 수익을 얻을 것이고 굶주린 자식은 줄어들 것이며 국가는 빈민의 부담을 덜게 될 것이오.
마치 장사꾼처럼 그는 덧붙입니다.
특히 요리사와 상류층 신사숙녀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이오. 값싼 고기 대신 부드러운 아기 고기를 택할 터이니.
그는 끝내 이렇게 비웃듯 덧붙였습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농민들의 피와 땀을 빨아먹지 않습니까? 아이들의 살을 먹는다고 뭐가 그리 다르겠소?
방 안에 모인 사람들은 침묵했습니다. 분노와 혐오, 그리고 머릿속을 간파당한 듯한 부끄러움이 모두의 가슴에 꽂혔습니다. 잔혹하다 못해 섬뜩한 이 제안. 하지만 바로 그 과장이야말로 스위프트의 천재적인 풍자였습니다. 여러분, 이 글은 정말로 아이들을 잡아먹자는 뜻이었을까요? 아니죠. 스위프트의 본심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당대의 영국과 아일랜드의 지배층, 그리고 빈곤 해결을 입에 올리면서도 정작 가난한 사람들의 삶을 한 번도 제대로 바라보지 않았던 기득권들을 정면으로 겨냥했습니다. 스위프트가 일부러 가장 잔혹하고 상상할 수도 없는 제안을 꺼내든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그들이 늘 하던 말을 극단에 끝까지 밀어붙이면 결국 이렇게 기괴하고 비인간적인 결론에 도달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폭로하려 했던 것이죠. 그는 이렇게 속삭이는 듯 외쳤습니다.
너희는 언제나 서민들의 고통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본 적이 없지 않느냐. 언제나 숫자와 통계, 비용과 수익으로만 따져오지 않았느냐. 아이를 사람으로 보기보다 국가의 부담으로 한 끼 덜어야 할 식량으로 계산하지 않았느냐. 그렇다면 논리적으로 따져보자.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지 않겠는가?
실제로 당시 정책가들은 가난한 아일랜드인들을 돕기보다는 인구 조절이나 부담 경감 같은 식의 차갑고 기계적인 언어로만 대책을 내놨습니다. 스위프트는 바로 그 언어를 그대로 빌려왔습니다.
한 살 먹은 아이의 체중은 대략 이 정도이고 고기는 얼마이며 시장에서 이만큼의 수익을 낼 수 있다.
그의 제안은 무자비하게 합리적인 척했지만 오히려 그 합리성 자체가 지배층의 비인간성을 고발하는 칼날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글은 아이들을 먹자는 제안이 아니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너희가 늘 말하는 합리성, 계산, 효율. 그걸 끝까지 따라가면 결국 이렇게 끔찍한 결론밖에 나오지 않는다. 너희가 얼마나 잔인한 시선으로 사람을 대하고 있는지 이제는 제발 깨달아라.
이제 우리 현실을 봅시다. 18세기의 아일랜드와 21세기의 한국, 정말로 그렇게 다른 시대일까요? 보고서를 펼쳐보면 아이들은 미래의 노동력, 세금 납부자, 국가 경쟁력의 자원으로만 계산됩니다. 아이 하나 키우는데 드는 비용은 하늘을 찌르는데 정작 정책 보고서에는 숫자만 있습니다.
출산율 0.7%는 국가적 재앙이다.
그러나 정작 청년들에게 돌아오는 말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애를 안 낳는 건 이기심 때문이다. 결혼을 미루는 건 노력 부족이다. 집값은 몇 억, 몇십억씩 뛰어올라 청년들에게는 내 집 마련은 꿈도 못 꿀 일인데 그 모든 현실은 외면한 채 청년의 마음가짐만 탓합니다. 청년 실업률은 여전히 높고 정규직 일자리는 줄어들고 비정규직은 늘어나는데 기득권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세대는 끈기가 부족하다. 불평만 한다. 노인 빈곤율 세계 1위라는 통계 앞에서도 정치권의 첫마디는 세금 낭비입니다. 노인 복지를 늘리면 젊은 세대가 부담을 져야 한다. 연금을 줄여야 나라가 산다. 그러니 가난한 노인은 숫자로, 청년은 노동력으로, 아이는 미래의 세금 납부자로만 존재하는 꼴이지요. 스위프트가 만약 지금 한국에 와서 이런 보고서를 읽는다면 아마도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출산율 걱정할 필요 없소. 차라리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들을 아예 정책 보고서에서 삭제해버리시오. 그게 훨씬 효율적일 테니. 아이를 낳지 않으면 복지 비용도, 교육 비용도, 주거 문제도 고민할 필요 없지 않소?
그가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노인 빈곤이 문제라면 차라리 노인이 되기 전엔 모두 일을 그만두지 못하게 법으로 묶어두시오. 죽을 때까지 일하다 죽으면 연금 문제는 깨끗이 해결될 테니.
듣기만 해도 잔혹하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하지만 바로 그 충격이 지금 우리에게 던져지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람을 진짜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단순히 경제적 부담과 효율성으로만 계산하고 있습니까? 겸손한 제안은 단순히 기괴한 농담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진짜 사람으로 보고 있는가? 정책과 제도 속에서 인간의 고통을 단순한 숫자와 그래프, 비용 계산으로만 다루고 있지는 않은가? 출산율이 떨어진다고 외치는 보고서, 거기서 빠진 건 통계가 아니라 사람의 삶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가 필요한 건 단순한 출산 장려금이 아니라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돌봄, 그리고 내 집 마련의 가능성입니다. 청년이 바라는 건 노력하라는 잔소리가 아니라 열심히 일한 만큼 대가를 받을 수 있는 일자리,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노인들이 원하는 건 부양 부담률이라는 차가운 계산표가 아니라 마지막까지 인간답게 존중받는 존엄 있는 삶의 권리입니다. 스위프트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정책을 만들 때 당신은 사람을 숫자로 보느냐 아니면 인간으로 보느냐? 가장 약한 자의 목소리를 듣고 있느냐 아니면 보고서 속 효율성만 따지고 있느냐?
그리고 이 질문은 단지 18세기 아일랜드를 향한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오늘의 사회비판 시리즈 조너선 스위프트의 겸손한 제안. 그 충격적인 제안 속에는 사실 가난과 불평등을 외면하는 사회에 대한 날카로운 비수가 숨어 있었습니다. 300년 전 아일랜드의 현실은 지금 한국의 현실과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우리가 숫자와 효율이 아니라 사람을 본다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위프트가 오늘날 한국에 와서 글을 쓴다면 과연 어떤 풍자를 남겼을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 더 많은 고전을 함께 풀어가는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옥 같은 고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